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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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부터 소개할까요?
먼저 할래?
아, 반말하는 거죠?
다시 할까요?
다시 해요?
네.
저 다시 찍어도 돼요? <laughs> 나는 MBTI 중에 생각이 제일 많은 인프제 알리미 28기 정희진이라고 해.
안녕, 나는 자유로운 영혼 FP 알리미 28기 다이라고 해.
나는 매일매일을 라라랜드 속에서 살고 있는 INFP 27기 정영서라고 해.
안녕, 나는 약간 젊은 꼰대라고도 할 수 있는 ESTJ 알리미 박재민이라고 해.
안녕, 나는 MBTI 검사를 3번이나 했지만 3번 다 ENFP가 나온 뼛속까지 ENFP 알리미 28기 연수라고 해. 안녕.
나는 P랑 J가 번갈아서 나오지만 얘보다는 조금 더 계획적인 ENFJ 알리미 28기 김금용이라고 해.
나는 게으른 완벽주의자 ISFP 박준영이고 현재 알림 27기로 활동하고 있어.
안녕, 나는 독립적이면서 나만의 길을 창조하는 ENTP, 현재 알리미 28기로 활동하고 있는 박정윤이라고 해. 반가워.
나는 MBTI가 4개나 나오지만 ESFJ가 가장 많이 나오는 알리미 27기 정수연이야.
나는 진성 INTP, 정말 INTP인 알리미 27기 황호준이라고 해.
A. 먼저 다가간다.
<laughs> I긴 I인데 약간 어색한 분위기 자체를 싫어해서 내가 만나면 말도 걸고 이러는데 나중에 들어보면 그 자체에서도 낯을 가리는 게 티가 났다고 하더라고.
또 처음 보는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거의 말을 안 하고 그냥 머릿속에서는 아, 나 집에 가고 싶다 이 생각만 엄청 했던 것 같아.
나는 그래도 먼저 다가가는 편인 것 같아.
나는 개인적으로 원래는 다른 사람들한테 막 이렇게 다가가고 낯도 안 가리고 좀 그런 성격인데 이게 대상이 알림이라 가지고 좀 달라지는 것 같아. 알림이들이랑 있으면 오히려 약간 위축되는 <laughs> 느낌이 있어.
나는 일단 I 성향이라서 B를 골라기도 했는데 1대1로 있을 때는 좀 대화도 잘하고 주도적으로 이끄는 스타일이거든? 근데 이제 단체로 되면은 말이 좀 달라져. 말도 조심하게 되고 행동도 약간 좀 움츠러들게 되고 이런 스타일?
근데 지금 I가 E보다 훨씬 말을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알리미 유튜브를 위해서 제가 좀 희생하고 있는 겁니다. 생계형 인싸다.
진짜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다가갔던 것 같아.
나는 진짜 틈틈이 여기저기 언제 어디서나 외웠던 편인데 운동하고 헬스장 카페에서나 아니면 막 진짜 샤워할 때 그때가 진짜 제일 잘 외워졌던 것 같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런 거 하나도 없고 그냥 오늘 막 그냥 오늘 그냥 외워볼까 해서 첫 장을 딱 펴고 이렇게 보다가 아, 오늘 좀 힘든데 하면 이렇게 덮어.
근데 그러면 첫날 너무 많이 안 외워버리면 그 다음날 너무 힘들지 않아?
근데 그건 내일에 내가 알아서 하지 않을까?
미래에 나한테 떠넘기는 그런 스타일.
미래에 내가 잘 해줄 거니까.
그냥 내일에 나한테 떠넘기는 거야.
응.
우리가 알리미 특성상 이 계열제 어떤 학과가 속해 있는지 외우는데 이 과정에서 나도 무작정 그냥 뭐 화학공학, 고분자 공학부가 있고 그렇게 달달달 외우는데 어떤 친구들은 뭐 공학 계열에는 6개의 학과가 있고 자연과학 계열에는 7개의 학과가 있다.
건물 개수를 세보니까 16개 정도가 나오길래 A4 용지를 이렇게 이렇게 접으면 16개가 된단 말이죠.
손가락을 세면서 외우는데 나는 그게 정말 놀라웠던 것 같아.
근데 진짜 계획적이다. <laughs>
나는 애초에 성격이 주목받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고 그래서 내 의견을 내기보다는 그냥 다수의 의견에 따라가는 편?
내가 낸 의견 때문에 괜히 업무에 지장 갈까 봐 약간 섣불리 의견 내진 않고 다른 알리미 의견들을 따르는 편인 것 같아.
이건 진짜 비슷하다, 근데.
뭔가 나서려고 하면 아, 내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해야 되지? 무슨 말부터 시작해야 되지? 이런 고민들 때문에 이렇게 고민하다가 끝나는 편인 것 같아.
잘 따르는 타입인 것 같은데 그래도 묵묵히 하다가 아 진짜 이건 아니겠다 싶으면 그래도 좀 가끔 한마디를 하는 편인 것 같아.
나는 선배 기수인데 뭔가 약간 샌드백 느낌? 약간 알리미 서열 최하위 어딘가 그쯤 위치한 것 같은데 웬만하면 형 아니면은 오빠거든? 근데 어쩌다 보니까 다 친구가 됐더라고. 다 친구가 됐더라고. 다 친구가 됐더라고. 이제 나는 오히려 그게 오히려 좋아.
회장이 되기 전에는 그냥 진짜 왈가닥 왈가닥 그냥 계속 애들 웃기는 스타일이었고 회장 되고 나서는 엄격하고 근엄하고 진지해져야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입만 열면 헛소리 하니까 입을 좀 닫았지.
나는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뭔가 계속 조용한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 근데 조용하면서도 가끔씩 한마디를 하는 게 애들이 웃기다고 <laughs> 하는데 애들이 그냥 뭔가 가만히만 있어도 웃기다고 많이 말을 하거든.
조용한 친구들이 부러웠던 게 타율이 좋아. 그러니까 좀 시끄러우면 100번 던지고 10번 성공해서 그 10번도 좀 덜 웃긴데 말을 안 하는 애들은 10번 던지고 10번을 웃겨. 심지어 그게 타율이 좋아. 그래서 그게 좀 부러웠어.
왜냐면 말할 때 좀 생각하고 말하거든.
그러니까 우리 난 생각 없이 일단 던지고 보기.
이거 노잼이면 어떡하지? 너 그러잖아.
나는 진짜 별의별 생각을 다 하는 편이란 말이야. 지금 촬영하고 있을 때도 이 건물 무너지면 어디로 탈출해야 되지? 약간 이런 거?
지금 무너지면 어디로 갈 거야?
1층?
<laughs> 며칠 전에 내 친구가 막 좀비가 세상을 지배하면 어떡할 거냐 그랬는데 난 진짜 생각해본 적이 없어. <laughs> 어떡할 거야?
나는 약간 나 이거 많이 생각해봤는데 <laughs> 약간 영화 주인공처럼 싸우지는 못할 것 같고 아마 집에서 식량 축내다가 <laughs> 죽지 않을까.
아니 멍을 때리는 것 자체가 아무 생각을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버스나 지하철 막 타면은 음악 들으면서 이 노래에 맞춰서 이제 내 판타지적인 상상을 하게 되는 거지. 그래서 만약에 내가 City of Stars를 들었다? 그럼 나는 완전 라라랜드의 여주인공이 되어 있는 거야.
유니콘이 뛰어노는 세상까지 찍고 오는 거는 이제 쉬운 일이지 않을까.
<laughs> 멍 때릴 때 상상을 한다는 게 나는 상상이 안 가.
<laughs> 아니지. 깊게 깊게 상상을 하는 걸 상상하지 못하는 게 상상이 안 되지.
아, 상상하지 못하는 걸 상상이 안 되는 게 상상이 안 된다고?
그렇다.
뭐야 이게.
<laughs>
<laughs>
혼자 있을 때 멍을 때리게 되면 내가 왜 태어났을까? 부터 시작해서 우주 블랙홀이 어디로 빨려 들어가는데 빨려 들어가면 어디로 또 나오지 않을까? 그리고 죽으면 어디로 갈까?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하거든. 그런 생각들을 좀 안 하려고 되게 노력하는 것 같아.
그럼 이제 또 생각을 안 하려고 생각을 한다는 거지.
그치. 그래서 더 스트레스 받는 것도 있고.
약간 N들은 좀비가 실제로 나타나면 어떻게 대처를 할지까지 상상을 한다고 들었거든? 진짜?
나 이거 많이 생각해봤는데. <laughs>
약간 나는 시험 망쳤는데 친구가 무슨 시험 보고 왔어 이러면 더 상처받을 것 같아.
아, 맞아. 응. 애초에 망쳤는데 내가 물어보면 약간 더 상처를 약간 <laughs> 그런 느낌?
응, 응, 응.
그래서 차라리 위로를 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
맞아. 언니 진짜 F네.
이건
<laughs> 우리 진짜 잘 맞는다.
일단 나는 T이긴 한데 T도 약간 사람인데 요즘에 보면 막 사회화가 덜 된 사람으로 취급한 경우가 너무 많더라고.
나 오늘 시험 망쳤어. 그러면은 무슨 과목 봤어? 어떻게 망쳤어? 그러니까 어떻게 망쳤냐는 말은 고등학교 때 객관식이나 서술형 있으면은 뭐 서술형에서 어떤 걸 못 풀었다라는 게 궁금한데
그게 왜 궁금해? 약간 진짜 극T다. 위로를 안 하는 거는 진짜 찐친 빼고는 다 위로를 해주지 않나?
하긴 하는데 그 과정이 어떤 과목 망쳤어?
어.
뭐 나도 망쳤어. 막 그렇게 공감을 해준다 할까나?
아,
나는 일단 무조건 자동반사 헐, 헐, 어떡해 이 말 하고 이제 궁금해지는 거지. 그 해결책은 어차피 개인이 찾을 거고 나한테 말한 이유가 속상해서 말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위로를 해주는데 진짜 친한 사람들한테는 오히려 위로를 안 해주고 바로 해결책을 말해주는 것 같아. 시험 망쳤어 이러면은 헐, 그럼 빨리 쌤한테 가서 <laughs> 말씀드려봐. 약간 이런 식으로.
바로 이렇게 내가 열심히 했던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칭찬을 해주지 않고 바로 고칠 점 이런 부분을 얘기해 준다면 굉장히 상처받을 것 같아.
잘했네 라는 것부터가 일단 칭찬이기 때문에 선칭찬 후 피드백은 저에게 굉장히 도움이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A를 선택했어요. 잘했네부터가 일단 칭찬이잖아요. 그래서 칭찬받고 내가 일단 잘했지만 피드백을 해주신다는 거는 내가 여기서 더 왜 이렇게 <laughs> 웃으시죠?
네. 아니.
그 존댓말 쓰지.
아니, 나는 여기 촬영하시는 표정을 봤는데 <laughs> 그게 웃겨가지고. 나는 사실 둘 다인데 ISFP가 아까 소개에서 말했듯이 게으른 완벽주의자잖아. 게으른 완벽주의자라서 그래서 아무래도 잘했다는 말을 진짜 듣고 싶어해요. 잘했다는 말도 듣고 싶어하고 저는 둘 다를 골랐고요.
두 분 다 다시 존댓말로 하신 거예요?
아, 저는 이거 컨셉이에요. 저희 컨셉이에요. 네. <laughs>
<laughs> 사실 이게 뭔지 이미 설명을 들어가지고 그냥 아, 투명 망토구나 하고 끝나는 것 같아.
아, 진짜? 약간 이거에 얽힌 이야기 안 생각나?
그냥 아, 해리포터 같네. <laughs> 그러고
야,
진짜 N이다.
너 진짜 S다.
저거 보면 그냥 쟤네 둘 어릴 때다. 해리포터 안경이다.
아, 진짜?
그냥 좀 이 생각밖에 안 들어.
아, 진짜? 이거 딱 보면은 투명 망토? 나도 저거 투명 망토 쓰면 어떻게 될까? 나는 뭘 할 수 있을까? 막 이렇게 또 상상을 엄청 할 것 같아.
오, 끝인데요? <laughs> 저 이게 끝인데?
근데 해리포터 얼굴만 떠 있잖아. 보고 안 궁금해? 저게 투명 망토인데 막 투명 망토는 어떻게 만들었을까? 막 저 뒤에는 어떻게 비치는 걸까?
아니 근데 이건 진짜 컨셉 아니야 이거는? 진짜 이런 생각을 해?
머리를 합성 사진인가? 이런 생각도 했고 머리가 잘려있네? 머리가 왜 잘려있지? 근데 저렇게 있는 거 보니 표정을 보니까 죽은 것 같지는 않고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
그냥 저게 나오면 투명 망토다 이러고 넘어가는 것 같고 그냥 진짜 아무 생각 안 하는 게 맞는 듯?
나는 맨 처음에는 합성 사진인가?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 근데 보니까 투명 망토 이렇게 들어가지고 아, 투명 망토구나. 머리만 딱 보이니까 밑에는 과연 어떻게 될까? 약간 밑에를 만져보고 싶다? 이런 생각했던 것 같아.
나는 해리포터 완전 해덕이거든. 알고 있는데도 그 사진은 너무 합성같이 나왔더라고. <laughs> 그래서 이렇게 오려 붙여놓은 건가 싶기도 하고 나도 그 생각이 제일 먼저 들었던 것 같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끝났습니다.
아, 끝났어요?
네,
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